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일일 저녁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십일월의 첫날인 오늘 전라도 광주 한복판에서 자유우파들의 이재명 타도 윤석열 복귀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이재명이 무슨 짓을 하더라도 육십, 칠십 퍼센트의 견고한 지지를 받는 광주 한복판에서 자유청년들의 윤어게인 거리 집회 행진이 있었습니다. 드디어 호남에서도 이재명 타도 윤석열 복귀 목소리가 터져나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최근 들어 이재명 퇴진 목소리가 높아지고 전국 곳곳에서 반 이재명 시위가 열리고 있는 가운데 오늘 호남의 한복판 광주, 그 광주에서도 중심가인 충장로에서 호남 우파들의 자유대행진이 열렸습니다. 서울이나 다른 지역처럼 폭발적인 반응은 아니었지만 광주 거리에서 이재명 타도 목소리가 터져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놀라운 사실이기도 합니다. 이분들은 아마도 독립운동을 하는 심정으로 오늘 집회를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유튜브 오지성 티비를 캡처한 화면입니다.
예, 예, 광주에 예, 이렇게 하는 것이 또 시민들도 예, 신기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지금 중국에 팔려가게 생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여러분, 이 나라가 공산화 직전에 있습니다. 맞습니다. CCP 아웃! China out! China out! China out! China out!
충장로가 어떤 곳입니까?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당시 충장로 일대는 광주 시민들이 모여서 항쟁을 벌였던 상징적인 공간입니다. 금남로와 함께 시민군의 주요 집결지이자 계엄군의 진입을 막기 위한 저항의 무대였습니다. 그 이후 이 지역은 광주를 대표하는 거리가 되었는데 이곳에서 호남 우파들의 자유대행진이 시작됐습니다. 오후 세 시부터 충장로 우체국 앞에 집결해서 오후 다섯 시까지 두 시간 동안 행진이 이어졌습니다.
오늘 행사는 호우친, 호남 우파 친구들, 호우친이라는 단체가 주최했는데 광주 시내 한복판에서 열린 행사에는 이삼백 명의 사람들이 몰려들었는데 얼마나 모였느냐는 규모를 떠나서 굉장히 의미 있는 집회였습니다. 광주 한복판에서 광주여 깨어나라, 이재명 타도, 윤석열 복귀, 씨씨피 아웃, 이런 구호들이 터져나왔습니다. 이들은 자유대학 청년들의 트레이드 마크가 된 짱깨송을 부르면서 광주 시민 여러분 깨어나십시오라고 외쳤습니다. 또 김현지를 아무도 모르는 것이 참말이요? 무안공항 특검을 해야겠다. 아따 중국인 말고 한국 사람 먼저 챙기란께, 이런 현수막과 씨씨피 아웃, 광주여 깨어나라, 김현지는 누구냐, 이런 손팻말을 들고 행진을 계속했습니다. 이들은 광주 시내 한복판에 있는 정율성 거리와 정율성 공원 등을 방문해서 광주에서 어떻게 뼛속까지 공산당인 정율성을 추앙할 수 있나, 정율성 거리를 폐쇄하라, 광주에서 정율성 이름 석자를 빼내버려야 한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오늘 자유우파들의 광주 집회는 규모는 크지 않았지만 꽤 울림이 있는 집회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광주의 현실을 고발하는 한 일 인 시위자의 영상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보고 광주의 현실에 대해서 개탄하고 있습니다.
서울은 서울의 생활, 광주는 광주의 생활이라는 보조교재를 교육청에서 만들어서 전 초등학생들한테 주는데 그 사 학년 교재, 작년 사 학년 교재에 정율성이 있었다! 아이들에게 정율성 거리를 가르쳤습니다. 학교 교과서에서 광주에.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광주의 수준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무슨 광주의 정신, 오월의 정신 운운하고 있습니까? 광주의 정신이 육이오 침략자를 기리는 정신입니까? 광주의 수준 보세요! 정율성을 지금까지도 선양하고 있습니다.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초등학교 사 학년 교재에 정율성을 올려놨다는 것입니다. 애들한테 도대체 뭘 보고 무슨 생각을 하라고 그 어린 애들 교재에 사상을 주입시키는 것입니까? 이게 정상적인 교재입니까? 일 인 시위자가 격분하는 것도 당연합니다. 광주는 다른 나라입니까? 정말로 이 시위자가 말하는 광주의 정신이란 게 뭡니까? 아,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광주의 정신, 오월의 정신 운운하는 것은 광주 좌빨 정치인들이 광주 시민들을 울타리 안에 가둬놓기 위해서 써먹는 정신이 아닌가요?
그러니까 광주, 광역시라는 광주 한복판에 팔십 년대, 칠십, 팔십 년대 꼬라지를 하고 있는 건물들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정율성 같은 뼛속까지 공산당을 기리는 광주시가 무슨 발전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정율성은 명백한 빨갱이입니다. 광주에서 태어났지만 서른다섯 살 때 북한 국적을 취득했고 서른일곱 살 때부터 죽을 때까지 중국 국적이었습니다. 소속은 중국 공산당, 북조선인민위원회, 조선노동당 선전선동부, 팔로군, 조선인민군, 조선인민지원군, 중국인민해방군을 거쳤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전쟁이 발발하자 북한군 군관 신분으로 참전했고 서울 점령 직후 서울에 내려와서 주둔했습니다. 그해 십이월에는 다시 중국인민지원군 소속으로 참전했습니다. 정율성은 중공군으로 참전하여 북한군과 중공군의 사기 고취를 위해서 조선인민유격대전가, 중국인민지원군 행진곡, 공화국 빛이 휘날린다, 우리는 탱크부대, 전사의 맹세, 지원군 십찬 이런 여러가지 군가를 작곡했다고 기록해, 기록되어 있습니다. 행진곡을 듣고 힘내서 국군과 미군 그리고 유엔연합군을 죽이라고 독려한 사람이 정율성입니다. 그런 정율성을 기리기 위해서 광주에는 정율성 거리가 있고 동상도 있습니다. 심지어 전시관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전남 능주초등학교에는 정율성 교실과 대형 벽화 그리고 흉상까지 있다고 합니다. 이게 한국입니까? 중국이지? 그러니까 광주 엠비씨에서 어떤 프로그램에 중국어 자막까지 처리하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학교 교육까지 이런 식으로 교육이 이루어지면 조금 있으면 다른 세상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이러니까 저 일 인 시위자가 얼마나 열이 받았겠습니까? 저런 반응이 지극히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이러니 전라도 시인 정재학 씨가 최근 언론 기고문을 통해서 고향 사람들에게 전라도 사람들은 앞으로 백 년간 고개를 들지 말라고 했던 것입니다. 지금 이재명의 행태는 전라도 민중들의 지지를 등에 업고 있기 때문인데 그런 이재명을 키우고 있는 전라도는 씻을 수 없는 죄를 짓고 있다고 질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재학 시인은 반성 없이 반역질에 동조하는 자들은 민족으로서 가치 없는 자들이다. 전라도는 앞으로 백 년 동안 사죄하면서 살아야 한다. 충의를 입에 담지도 말라. 그리하여 또다시 전라도 멸시와 천대가 시작된다 하더라도 너희는 할 말이 없어야 할 것이다. 처칠은 한 나라의 지도자는 그 나라 국민의 수준을 말해준다고 하였다. 검사 사칭, 위정교사, 배임죄, 선거법 위반 등 이재명의 수준이 바로 전라도 사람들의 수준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한다라고 일갈했던 것입니다. 광주도 변해야 됩니다. 언제까지 이재명 같은 범죄자에게 환호하고 열광할 것입니까? 굳이 국민의힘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제발 좀 정상적인 사람을 지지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광주가 변하면 민주당이 바뀔 수 있고 민주당이 바뀌어야만 나라가 제대로 설 수 있습니다. 국가적인 위기에 광주 전남북 국민들의 애국, 애국심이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죽했으면 정재학 시인이 고향 사람들을 향해서 향후 백 년간 고개를 들지 말라고 했겠습니까? 광주가 깨어나면 대한민국이 바뀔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